훌륭한 지도력은 하나님이 조절하시는 수로와 같다. 그분의 목적에 따라 물길을 돌리신다. 우리는 겉만 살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지만 하나님은 그 안의 동기를 살피신다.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고 이웃에게 정의롭게 행하는 것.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종교의식보다 훨씬 중요하게 보신다. 오만과 교만은 악인의 두드러진 특징이며 명백한 죄악이다. 주도 면밀하게 계획하면 결국 앞서 나가지만 서두르고 조급하면 멀찍이 뒤처진다. 거짓과 속임수로 정상에 오른 자는 부질없는 높은 자리 하나 얻고 죽음으로 내몰린다. 악인은 가진 것으로 남을 도울 줄 모르니 약탈한 재산에 깔려 생매장을 당한다. 동기가 불순하면 인생이 꼬이고 동기가 순수하면 곧은 길이 펼쳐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평안히 잠자리에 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산다고 고백하면서도 혹시라도 위선적이었던 우리 마음의 중심과 동기가 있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언제나 우리 마음의 중심 그리고 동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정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 주님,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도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리는 밤이 될 줄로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